이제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이제 전원, 전원 스위치를 아까 올렸잖아요. 청소기를 한번 돌려볼게요. 소비 전력계가 용량이 크면 이 소비가 청소기를 틀었을 때 전압 게이지처럼 이렇게 올라가요. 플러티지가 있어서 지금 올라가나요? 약간? 올라가죠. 모터니까 뭐 쭉 올라갔다 내려갈 거예요.
어, 올라왔었네.
어, 이거, 이거. 이게 지금 청소기 용량이 좀 적어서 제대로 잘 안 보여요. 이쪽에 보면. 아까 저 그라인더기 같은 거 돌리잖아요. 이쪽에 있는 거 소비 전력계가 쭉 올라갔다가 내려가요. 모터는 순간 전력이 조립 전류 때문에 삼백육십 볼트, 예, 그것 때문에 그러고, 끌 때는 마찬가지로 얘부터 끄는 겁니다.
예,
뒤에 차단기부터 끄면 안 돼요. 얘부터 끄고, 끄면은 전압은 그대로 표시가 되죠.
예,
전압은 뭐냐면은 차단기를 올려놨기 때문에 전압이 표시돼요. 전압이 표시된다는 거는 어, 대기 전력이 손실된다는 거죠. 티비 전원 전기세 나가는 것처럼.
예,
그러면 이 차단기를 내리면 보세요.
예, 다 꺼져.
이제 전압이 꺼졌죠.
예.
이런 것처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자, 빨대 두 개.
예, 예, 예. 아, 이거 바나나 맛이. 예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됐고, 배터리는 이쪽을 통해서, 배터리는 이제 이쪽에 연결이 됐고요. 여기, 여기 통해서, 예, 이쪽 손 다 연결됐고, 이렇게 내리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보조 배터리는 잠깐만요. 이쪽에 그,
어, 어, 그
야?